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디패밀리의 멜로디 하이디 엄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이 됐는데 지금 아이들이 없고 저 혼자만의 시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희 하이디가 드디어 preschool에 갔고 오늘이 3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근데 첫날에도 한 번도 울지도 않고 bye 하고 가서 이제 엄마 bye 하고 가서 바로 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살짝 뭉클했는데 저는 이제 하이디를 두고 나오고 차에 앉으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멜로디가 좀 일찍 끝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점심을 안 먹고 와서 오늘 거의 하이디 태어나고 처음으로 저랑 멜로디만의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하거든요. 약간 데이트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멜로디랑 저랑 저희 첫째 딸인데 좀 되게 많이 미안하긴 해요. 사실 너무 착하고 저희 멜로디는 진짜 양보도 많이 하고 하이디도 되게 잘 보는 그런 언니거든요. 그래서 좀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아빠도 너무 바쁘다고 보니까 제가 이제 멜로디만 데리고 많이 못 다녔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이디가 좀 유치원에 늦게 끝나니까 하이디는 사실 종일반이어가지고 제가 언제든지 픽업이 가능한데 6시 반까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보통 두세 시에 픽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멜로디가 12시 반에 끝나서 저랑 점심 데이트를 하고 잠깐 할로윈 쇼핑도 하고 이제 하이디를 데려올까 해요. 하이디는 유치원에서 오늘 밥을 먹고 오거든요. 그래서 멜로디가 아마 오늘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가서 오늘 영상으로 넘겨보도록 하려고요. 지금 이제 5분 뒤에 제가 픽업을 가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빨리 준비를 하고 이제 멜로디를 데리러 가겠습니다. 저희랑 같이 데이트하러 가시죠, 여러분. 감자야, 멜로디랑 엄마랑 데이트하고 올게, 알았지? 에, 오케이? 알았지? 저희 감자 자는 시간. 낮잠 자는 시간 엄마 깨웠어? Sorry. 진짜 감자 같지 않아요? 너무 큰 감자 같아 지금. <laughs> 이름을 너무 잘 지었어. 감자, 감자, 감자. I love you. 순둥이. 엄마 갔다 올게, 알았지? 멜로디랑 밥 먹고 올게. 야, here we go. 재밌게 보냈어?
Yeah. Oh, it's not even hot.
Yeah, it's not even hot, right? 우리 우동 먹을 거야?
Yeah.
우리는 우동을 좋아해서. 밖에래, 엄마마.
I kind of want to sit in here.
그거 하이디 작잖아. 네 거에 앉아.
Oh.
<laughs> It's so funny. It's 작아. 우리 뭐 먹으러 왔어요? 스시, 우동. 뭐 먹으러 왔어? 우동.
How about the tubu with the soup? Miso.
미소스, 미소스. 그것도 나와. 좋아, 로디야, 엄마랑 와서?
Uh-huh.
미끄러워, 아직도? 좋아, 로디야?
먹을 거야, 어디야? 거의 다 먹었어.
Mommy,
좋아, 어디야? Me and Melody, me and mommy. <laughs> 엄마도 재밌네. 고양이, 할로윈 고양이 저희가 어제 인터넷으로 봤는데 이게 kitty has a witchy hat? 약간 고양이인데 witch hat이 있는 쿠션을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여기 store에 있다 그래서 왔어요. Let's go check out! Pottery Barn. That's cute. Where is it? It's not there. Oh, Melody, maybe here. Come here. Right. I found the kitty. Haha. You wanna get this one?
Yeah.
Which one should we get?
This one.
Ghost is kind of cute too.
We could get both.
아니야, 하나만 사야 돼. <laughs> 너무 비싸. 어, 이거 봐. Ooh, how you hang this? 어, 이렇게 다는 거야? This is kind of nice. 구경 좀 합시다. 할로윈이 벌써 이렇게 나와 있어, 다.
Skeletons. Are these are glass?
저희가 오늘은 얘를 사러 왔어요. Kitty, let me see. It's pretty cute, right?
How about this?
백밤인데 바비컬.
I think I'm gonna stay out here and wait for you.
<laughs> 아, 웃겨. 맛있어? <laughs> Let's go. 로디야, 재밌었어? 엄마랑?
How about my see?
그 하이세트 말하지 말았지? 아이스크림. 쉬. That's a secret. 좋아, 재밌었어? <laughs>
Are there the ice cream here?
오늘 한국학교 가네, 근데? <gasps> 멜로디 오늘 한국학교. Excited? 갈 거야? 한국말 공부할 거야? 그래서 안녕하세요 해. <laughs> 멜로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멜로디입니다.
5살이에요 해.
5살.
5살. 가자. 한국학교. 사람 많네. 빨리 가보자. Are you exciting? 한국말 할 거야?
Mom, why does Tesla have that thing up?
그래서 몰라. 어디야? 선생님 만나면 안녕하세요 해봐.
Okay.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하면은 멜로디.
Melody.
예, 멜로디입니다.
I don't want to say the other part.
<laughs> 알았어. 가보자.
여기 연필이랑 공책, 아니 차가운 물 넣었어.
Did you put ice in it? It's kind of weak.
여기 끝나고 밥 먹어, 알았지?
Okay.
가자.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멜로디 한글학교 이제 교회를 렌트해서 하시는 저희 한인분들이 하시는 그런 한국학교가 있어요, 동네에서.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작년 학기는 못 들어갔고 이번에 어떻게 다행히 됐어요. 저희가 한 학기를 기다려가지고 저번에는 너무 아쉽게 못 들어가서 한 학기를 기다렸는데 이번에 다행히 돼서 이제 완전 기초, 생 기초반에 <laughs> 들어갔는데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이제 저도 약간 전혀 어떤 곳인지 모르고 그러니까 근데 교회도 여기도 처음 와봤거든요, 사실은. 근데 되게 깨끗하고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을 만나고 왔는데 저희 디디 패밀리를 아시냐고. <laughs> 그래서 너무 조금 부끄러워서, 사실 조금 부끄러웠어. 왜냐면 제가 먼저 말을 하지 않아요. 제가 뭐, 아, 유튜브에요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제가 예전에 토레스 살 때는 거기 워낙 한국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제 마트 가면은 마트 직원분들이 이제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어떤 분이 그냥 금방 보고 왔는데 마트에서 만났다고 반갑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되게 굉장히 반가웠거든요. 한국 분들 만나면 원래 반갑잖아요, 외국에서 만나면. 근데 <laughs> 또 이렇게 아신다고 하니까 너무 반갑고 감사한 마음으로 있었는데 오늘 또 너무 정말 또 감사하게도 <laughs> 저희 멜로디 선생님이 저희 구독자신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 구독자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시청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굉장히 좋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하고 왔는데 말씀도 되게 조근조근 잘하시고 영어도 되게 잘하시는 분 같고 제 생각에는 미국에 굉장히 오래 사신 분 같으세요. 그래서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으시고 아마 제 또래보다 조금 어린 아이들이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 어머니보다는 한참 어리시고 좀 연륜이 있으신 분이신데 되게 상냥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다행히 저희 멜로디가 반에 들어가서 너무 기쁘고 잘 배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사실 많이 늘 것 같아요. 제가 이 이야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laughs> 사실 댓글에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종종 물으세요. 우리 멜로디는 왜 한국말을 못할까요? 왜 엄마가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을 못하죠? 막 이런 분들 되게 많고 걱정해주신 분들이 대부분이셨고 이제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더 멜로디가 나중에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달아주신 분들이 많으신데 잘못하면은 오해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댓글은 다 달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사실 이게 제 책임이 많이 큰데 제 잘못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제가 이제 덜렁거리는 성격도 있고 저는 사실 저희 멜로디가 제가 한국말을 하니까 당연히 한국말을 할 줄 알았어요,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저의 부주의예요, 저의 부주의. 왜냐면 다른 분들은 보시면 나 아이 태어나면은 꼭 가르쳐야지 이러신 분인데 제가 그런 계획 같은 거 아예 안 잡아놨었어가지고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당연히 알게 되지 않을까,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그 생각을 하고 꼭 한국말만 해야지 막 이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희 로디가 영어만 지금 잘하게 됐는데 <laughs> 제 잘못이 많이 크죠. 제 잘못이 많이 크고 제 잘못이 많이 크죠. 그러니까 아빠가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 아이게 멜로디 어렸을 때 영어로 책을 맨날 맨날 읽어주고, 태어나기 전부터 저희 남편이 진짜 영어책, 그러니까 남편은 영어만 하니까 책을 정말 많이 읽어줬거든요. 그리고 태어나서도 저보다는 아빠가 더 많이 읽어주고, 저도 한국 책이 있었지만 이제 아빠가 자주 읽어주는 책들을 더 많이 읽어주다 보니까 언어에 대한 뭐 그런 욕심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미국에 사니까 미국만 어차피 잘하니까, 그리고 한국어는 제가 하니까 자기는 잘할 줄 알았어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봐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막 스트레스도 받지 않았고, 사실은 뭐 한국말을 많이는 잘 못하고 그래도 중간중간에 알아듣고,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리니까 이제 저랑 제가 영어를 100% 잘하진 못하지만 저도 지금도 배우고 <laughs> 있는 중이지만 소통은 되니까 아직까지 그런 불편함을 못 느꼈거든요. 그치만 이제 사실 좀 고마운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유튜버 하다 보니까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이제 한국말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그때야 조금 깨달았어요. 아, 우리 로디가 한국말을 배울 때가 됐는데 아직 잘 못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좀 한국어 학교를 좀 찾아보고, 제가 집에서는 제가 좀 성격이 그렇게 잘 가르칠 수 있는 성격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잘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어학원이라도 보내면 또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어학원에 보통 한국 아이들이 많이 오죠. 지금 보니까 좀 다른 나라 아이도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인종, 한국인 말고도 있는 아이가 한 명 제가 봤고, 그 멜로디처럼 혼혈이 하나는 못, 멜로디처럼 혼혈인 아이는 아직 못 봤고, 그리고 한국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많이 물어보니까 지금 완전 기초거든요. 저 멜로디 완전 기초. 그래서 기초반 애들은 그래도 기초반 애들이 많이는 모르지만 선생님이 그래도 제 잘할 것 같다고 하시고, 저 왜냐면 유튜브를 보셨어가지고 <laughs> 이미 멜로디 수준을 다 알고 계셔. <laughs> 아, 너무 웃긴다. 그래서 멜로디가 알아듣는 건 다 알아들어요. 많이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을 제가 하면 뭐라고 했냐고 다시 물어보는데, 뭐 간단한 거 있죠. 뭐 갖다 줄래? 그리고 뭐 손 씻어. 뭐 이런 건 다 알아듣거든요. 그리고 가끔씩 더 주세요. 배고파요. 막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자주 쓰는 단어랑 이제 문장만 아는데, 이제 그런 거를 선생님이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미 제가 설명을 안 해도 <laughs> 유튜브를 보셔가지고 이걸 보실지 모르시겠지만, 아무튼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고, 오늘은 사실 첫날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조금 일찍 왔어요. 한 10분 일찍 와가지고 이제 10분 일찍 와서 이제 선생님도 만나 뵙고 교실도 보고 이렇게 왔는데, 지금 이제 4시 5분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 4시에 원래 시작을 하는데 조금 정리가 되면은 이제 다시 내려가서 이제 잘 앉아있나 한번 보려고요. 그 멜로디도 오늘 처음 보는 학교니까 좀 어색할 수도 있고 자기가 한국말 잘 못한다고 조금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게 한국 친구도 좀 많이 사귀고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조금 있다가 한 10분 정도 있다가 살짝 가서 제가 보고 오려고. <laughs> 근데 선생님, 지금 그 선생님께서 보실지 모르겠지만 너무 잘하실 것 같고 지금 멜로디 지금 기분이, 그러니까 I have a good feeling. <laughs> 지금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되게 좋고 왠지 잘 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멜로디가 한국말을 잘 느는지 여러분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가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금요일날 하루 가는데 2시간 반 동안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약간 한국 문화도 알고, 저 한국 분 계시네. <laughs> 저분은 유튜브 안 하시겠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좀 이따 가가지고 이제 보려고요. 그래서 좀 이따 가서 이제 한번 보려고요. 좀 사실 좀 기대돼요. 얼마나 멜로디가 많이 늘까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멜로디가 얼마나 늘지도 좀 궁금하고 또 잘했으면 좋겠어요.